자, 이제 제가 드디어 장을 보고 굉장히 간단히 빠르게 딱 계획적으로 탁탁탁 장을 봐왔기 때문에 이제 <laughs>
저거 쌀 보여주세요, 쌀.
아, 이게 내가 이걸 실수했어. 이걸 내가 이거 그냥 쌀인 줄 알고 샀는데 찹쌀이었어. 어이, 뭐야. 아, 대가리가 이렇게 안 돌아가네. 아, 이걸 왜 헷갈렸는지 내가. 아, 이거. 아, 내가 진짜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집었나 봐. 이렇게 집고 이렇게 집었나 봐. 이렇게 집고 이렇게 집었나 봐. 그래서 딱 왔는데 작가님한테 요거도 먹었어요. 왜 찹쌀 사냐. 그렇지만 오늘 또 이걸 빌미로 해서 요리를 또 우리 게스트, 내가 제일 좋아하는 형. 생각보다 원래 밥을 해서 이렇게 차려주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그 형이 일찍 왔어. 요즘 할 일이 없거든. <laughs> 그래서 초대했죠. 형님! 롯데 자이언츠 my brother 송승준!
할 일이 없다고 왜 그렇게 말하는데?
아, 할 일이 없는 건 아니고 요즘 우리 형님이 억울하게 아닌 누명을 써가지고 이게 본의 아니게 이렇게 되는데, 뭐 팩트는 진실은 나중에 언젠가 알게 될 거예요. 절대.
예, 그래 그만하시죠.
아유, 죄송합니다. 밥이나 할까요?
예.
네, 같이. 형 오늘 김치찌개?
왜 찹쌀을 사가지고 사람을 피곤하게 만들어? 어?
아, 이거 진짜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아, 이거랑 이거랑 왜 구분을 못하냐고.
못할 수도 있죠.
어? 봐봐.
신기하지.
이 색깔 카메라에도 비춰지죠 이거. 이거 왜 몰라 이거를?
나의 생명이야.
어?
아니, 이거 이렇게 똑같이 하는 거 이거 어떻게 합니까?
이게 저 있잖아. 밥맛 좋은 쌀, 해찹쌀. 어, 영어로 적어놨나? 어?
찹쌀을 오늘 한번 섞어서 먹어보겠습니다. 형님 밥 할 줄 알죠?
몰라. 뭔지 몰라. 아, 알지?
알죠? 왜요?
이거 다 부었냐? 니 밥 안 해봤지?
아니, 쌀이 넘치면 안 되니까. 왜? 쌀이 넘치면 안 되니까 그렇지.
어때? 저녁 10시에 밥 먹지 싶은데 오늘.
아! 찹쌀 안 넣었잖아.
찹쌀 조금 넣을래?
다 넣어야지.
여? 다 넣으면 안 되지.
그래?
어?
얼마큼 넣어야 되지?
떡밥 먹을래?
와, 쌀뜨물로 이거 세수해야 되는데.
이 정도면 되잖아.
너무 조금이지, 형.
조금만 더 넣어봐.
아.
잠시만. 아까 조금 넣었으니까.
찹쌀은 뜨네.
오이씨.
됐어, 이만큼 먹으면 돼.
이거 왠지 콘프레이크 먹는 것 같은데?
아니라니까. 쌀이 많아서 괜찮다니까.
오케이, 알았어.
찹쌀은 중간에 섞여야지.
이렇게. 찹쌀도 씻어야 되는 거 아니야?
씻어야지, 다.
야, 진짜 맛있겠다.
뭘 맛있어. 해보지도 않고.
벌써 맛있어 보여.
물이 왜 이래 나와? 이렇게 해야지. 찬물로, 뜨거운 물로 쌀을 갖다 불면 어떡하노?
아, 왜? 뜨거운 물로.
아, 찬물로 해야지.
아, 그래. 어쩐지 뜨겁더라.
그래.
그 얘기를 해줘야지.
아, 나 당연히 찬물로 하고 온 줄 알았지.
오! 아, 이거.
불편하다 진짜. 와, 불편하다. 손으로 막고 해야지. 어? 그건 안 부어도 된다 이게. 버려도 된다.
아깝잖아.
아니다, 버려도 된다 밑에. 이 시에 들어간 건데.
어때? 아, 물 약하게 해, 그러니까. 야, 쌀 다 버렸잖아.
그래야 손으로 막아야 된다고.
아, 이렇게.
그래, 그렇게 물 부어야지.
그래. 이렇게 해서.
손등 대봐. 손이 안 들어가네. 그럼 좀 굽혀서 대봐. 손을 안에 이렇게 굽혀서 굽혀봐. 넣어봐.
아씨.
아, 좀 더 해봐.
아, 생수해야지, 이거. 아, 진짜.
손 떨지 말고 좀. 아니, 그렇게 안 해도 돼.
물 다 버려야 되는구나.
아니야.
오케이, 생수. 아, 이거 그냥 끓일 뻔했네, 또. 형 때문에.
아니라니까.
진짜 승준 형 때문에 그냥 끓일 뻔했어, 또. 아, 씨.
아니야, 원래 물로 해도 된다.
아, 그래?
그래.
알지.
손등으로 해서 딱 여기까지만 오면,
나도 밥 해봤어. 밥은 해봤지.
이제 손 넣고 더 넣어 물.
어,
좀 차야 돼.
됐나?
그 정도면 손이 다 안 들어가.
좀 더 할까?
아니야, 다 하지 마, 다 하지 마. 됐어, 그 정도면 됐어.
아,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야. 조금만 더 해, 그러면.
아, 이 정도인가? 이 정도?
손이 안 들어가니까 맞지?
이 정도.
아니, 요까지 이래 차야 돼. 요까지, 요까지.
어디?
손 다 안 넣어가지고. 됐다.
됐지?
응.
아, 이제 밥하자.
이게 이렇게 오래 걸릴 일이.
오케이.
그래, 전기 코드도 안 꽂고 눌릴 줄 알았다, 내가. 어? 내가 그럴 줄 알았어.
그거를 형 체크를 해줘야지.
네가 하나하나 보려고 했는데. 내 반응이 없냐? 근데 좀 기다려야 될걸?
아니, 백미잖아. 일반 밥에 해야 되잖아.
아, 조금 있다가 시간이 나오는 거 아니야?
저렇게 올리다니까. 밥 안 치는데 저렇게 올리는 걸 올리는
고장났나?
아니, 고장난 것 같진 않은데.
아, 이걸 해야지, 형. <coughs> 어. 백미.
백미 켜네? 백미 메뉴에.
백미 찰진밥.
중간밥. 뭐하냐?
아, 이게 왜 이렇게 다 떴지?
아니, 그건 이 차례가 넘어가는 거잖아. 이렇게 잡고 갈 거가 아니잖아.
햇반 사왔어요.
그래.
잡고 계속 아니고 백미라며.
어.
20분,
이게 영양찜이잖아.
4시간, 중간밥, 일반밥, 백미 계속.
이거. 어.
그래, 취사.
이건 아니지?
아니지, 이거 눌리면 되잖아.
어.
그럼 시간이 좀 있으면 나오겠지. 아닌가? 야, 우리 집하고 밥통이 틀리다, 야. 모르겠다. 아니, 이거 놔두면 찍힐 거라니까.
확실해?
확실하진 않지. 이거 근데 백미 계속 돼 있네, 봐봐라. 여기 백미 계속 돼 있잖아.
오케이.
놔두면 시간 찍히겠지.
오케이.
시간이 안 나오네.
이제 밥 된 거죠?
시간이 나와야 되잖아, 맞죠?
시간 나오는 거 좀 걸리지 않아요?
그러니까 좀 이따가 이 취사 중이네, 지금 봐봐. 취사 중. 됐네.
된 거야?
어, 놔둬도 되겠네.
아이씨. 이 정도면 되나? 이 정도면 되잖아.
아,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지.
그거 맞아.
이거 넣는 거지, 김치찌개.
그냥 넣으면 되는 거잖아.
볶아야 먼저 볶아야 될 것 같은데.
방법을 알려드려도 돼요?
잠시만. 물을 너무 많이 넣어.
물을 넣으면 안 되지.
아니 저 생수.
어, 생수인데?
아, 생수 아니야.
생수야.
잠시만. 아니, 후라이팬 어디 갔니?
마셔, 마셔. 됐어. 됐어, 형. 완성.
야, 이거 왜 안 돼?
아, 진짜. 봐봐. 형, 이걸 클릭해야지.
그건 환기 아니야?
아, 그래.
하나 더 해봤잖아.
<laughs>
아, 여기 있잖아.
안 된다니까? 안 돼.
아, 진짜.
뭐야, 이거. 아, 이 집은 진짜 살 그게 아닌갑다.
이걸 클릭해야지.
아, 이거 좀
됐어. 씻어야
근데 식용유가 있나?
씻어야 되지.
식용유 없나?
식용유 있지. 다 준비됐지. 우리 셰프의 준비성이 또 철저하지. 좋았어. 우리 송 셰프님께서 오늘 맛있는 연습을, 아, 연습이래.
물이 안 들어와.
맛있는 음식을.
물이 안 들어와.
아, 이걸 올려놔야 들어오지.
원래 그냥 올리면 들어오는 거 아니야?
아, 진짜.
아, 얘 뭘 하려고 불렀나봐요, 내를. 뜯어, 뚜껑을. 어? 오씨, 뭐고? 됐다. 물 끓이라, 물 끓이라.
됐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아씨.
완벽해.
김치 이거 잘린 거 아니잖아.
김치를 넣은 거예요.
칼은 어디 갔나?
여기 있잖아.
어디? 아, 여기 있네.
이거 아니야. 오. 오, 역시.
뭘 또 역시 뭐니? 이 김치 이거 어디서 산 건데?
이거요? 종갓집.
어?
종갓집에서 굉장히 먼 곳.
잠시만, 다 잘려 있는데?
아이씨.
다 잘려 있는데? 다 잘려 있는데 그대로 넣으면 되겠네.
오, 구워지는 거 봐, 벌써. 예술.
스팸 썰어!
아, 스팸. 오케이. 썰어볼 테니까 그냥. 아니야, 형. 돼지 있어. 목살인지는 모르겠고. 여기다 이거 구우는 거지.
응?
구우는 거지. 맞잖아. 어. 이거 따로 구워서 넣는 건가?
고기를 먼저 볶고.
아이씨, 고기를 먼저 볶는 거래잖아.
그럼 저기서 구워.
아, 그러네.
프라이팬이 많은데.
아, 그럼 되지.
응.
어?
여기 얼마? 프라이팬 저기 있는 것 같은데? 몰라. 여기 있다.
아씨.
자,
Good.
양파는 사온 거나?
아, 양파. 어, 양파 또.
나중에 넣을 건데.
양파 나중에 넣는다고요?
나중에 넣어야지.
두부! 아, 제일 중요한.
사갖고 뭐 다 꺼내라. 나 그거 있는지 몰랐다.
아, 두부, 씨. 김치찌개 두부가 없으면 돼요? 아, 미리 두부 좀 먹어야.
김치찌개, 어? 두 분이 한번 먹지 않았나? 옛날에, 어?
다 먹어.
나는 두부까지는 아닌데. 두부 자른 거 뭐 사람 성격이 나온단다, 이가.
뭐요?
어?
아씨.
볶아라. 내가 쓸게. 내가 쓸게.
그거 씻어야 돼.
어?
그거 한번 씻어야지.
아, 저거 씻어야 된대, 형.
야, 안 씻었지. 안 씻고 잘란 거가.
어. 왜?
두부를 씻어야지.
아, 나 이거 나 다 편집했어. 나 이거 욕 먹을 것 같아.
욕먹지.
어. 다 편집, 이거.
니 지금 고추 씻나? <laughs> 니 지금 야, 고추 상추 씻나? 깻잎 씻나 하나씩.
아, 씻으라며. 벌써 먹고 싶죠? 와, 죽인다, 죽인다, 진짜. 먹고 싶죠? 벌써 먹고 싶죠? 야! 형.
응?
맞아요? 맞죠? 네.
알아서 해봐.
나 몰라요.
알아서 해.
나 몰라.
책임지는 거야 우리가.
와.
아, 잠시만.
와, 역시. 와, 벌써 진짜 맛있게 보여. 김치찌개인데 김치가 너무 없는데?
김치 또 샀잖아요.
어, 김치. 김치 좀 샀지? 아, 이거 또 볶아야 되잖아. 어?
아니, 김치 안 작은 것 같은데.
보자.
김치 안 작다.
작아요.
별로 안 작은 것 같은데. 여기 다른 거 들어가면 엄청 많아 보인다 이거.
어.
김치만 있어서 그렇지. 봐봐. 아니 있잖아. 스팸하고 두부하고 들어가면 이게 엄청 일이 불어난다니까.
고기도 들어가야 돼요.
아, 그래요? 아, 괜히 뜯었잖아. 와, 딱 진짜 맛있게 보인다. 와. 야, 죽인다. 와.
우리 뭐 저거 소금하고 뭐 다 있나?
소금 있지?
네. 그 홍진경이 없으면 어떻게 할 뻔했어요?
왜?
네?
왜?
대접한다고 하지 않아요?
아이씨.
대접 당하는 음식인데.
야, 수창아, 이거 안 켜진다, 또. 어?
어?
니 또 뭐 넣었나?
이거 넣으려고.
아, 이거 안 켜져.
아, 진짜 손이 많이 가네, 형. 나봐. 아이씨. 와, 냄새 봐. 죽인다. 와, 냄새 봐. 와. 와, 냄새 봐. 야, 죽인다, 진짜 죽인다. 오늘 다 죽었다, 오늘. 다 죽었다, 오늘 진짜. 와. 와. 살발해, 살발해. 와. 네, 여기 차 등록 하나만 할게요. 형, 고추 넣어야지.
어?
고추. 고추 좀 넣어도 돼.
양파를 써는 게 아니고 양파를 죽이고 있네.
와,
참 무겁네. 야, 너만 놔두고 왜 그 밑에서 양파를 자르?
와. 하나만 넣으면 돼, 양파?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아니야.
너무 조금 아니야?
아니야. 그럼 넘친다니까 나중에 우리 두부도 넣어야 되는데 나중에.
아, 두부 안 넣었어?
두부는 좀 이따 넣어야지.
아, 또 뭐가 있지?
약간 손님하고 주인이 바뀐
응?
이 그림 자체가 지금 <laughs> 손님이 저기서 요리하고 있고.
약간 네가 게스트로 온 느낌인데 내 좀 약간 이상한데 지금 뭔가. 니 아무리 생각해도 안 그런다 지금.
아이씨. 아이씨.
두께 너무 두꺼운 것 같은데.
어?
구우실 거죠?
응.
너무 두껍지 않아요?
많이 두껍다.
그럼 이렇게 하면 되지. 됐어. 이거 이렇게 치워줘.
지기네.
죽이지?
<laughs> 아니면 스팸 참치 넣고 볶아.
이거 기름을 여기다 넣을까?
아니요.
No.
아니야?
왜요? 왜 그런 생각하셨어요?
아니요.
이거 아까워서. 아니야?
아, 걔는 스팸은 식용유를 넣으면 안 되죠.
그래?
스팸 그냥 구워도 된다.
난 그냥 넣는데. 난 스팸 진짜 그냥 식용유 넣는데.
거기에서 기름이 나오잖아요. 기름 얼마나 많은데.
그래?
네.
의기소침해지신 것 같아요. 약간.
시무룩해지셨어요.
아니 맛있게만 먹으면 하면 돼. 맛있게만 하면 되잖아요. 왜 한숨을 쉬어요? 형은 뭐 제대로 하고 있는 거야? 어? 싸우고 있어 김치찌개랑.
자, 좀 있어보자. 기다려보자.
이거 다 된 거야?
응. 밥 다 된 거 아닌가?
오케이.
아, 다 된 거.
개봉! 와!
뭔가 좀 불안하다. 맞지? 많이 불안하지?
어? 딱딱해.
어?